그, 그냥 틀어져 있었어. 어, 정신 차렸을 때 틀어져 있었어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우리 아빠 내일 학교 안 간다.
아,
부럽지?
뭐래?
뭐야?
우리 아빠 내일 학교 쉰다. 부럽지?
뭐라고?
우리 아빠 내일 학교 쉰다.
<clears throat>
너?
아빠.
아빠가 뭐, 아빠가 왜 학교를 왜 가셔?
선생님이라서.
아, 진짜?
우와.
방학이잖아.
근데 준호님은 왜
Op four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준호님은 왜
아이큐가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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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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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 수월레이.
아, 나와!
아 나와.
백오 점, 백육십오 점, 백육십오 점, 오십오
이백사십, 이백사십.
쌍남자라.
점, 오십오 점. 나 홍보다에 죽여도 되니?
아, 형, 형, 와, 오세요, 오세요.
어.
여기, 여기 다 있어, 여기.
나 샤, 나 샷건이야.
어, 형, 미안.
죽을래?
내가 잡을게, 라스.
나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나와라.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저쪽에 있어, 저쪽 정원에.
뒤에 있는데?
아!
디디디, 셔디야, 뒤야. 오, 헤드 형이 나 밀칠 뻔했어.
어, 나 진짜 못 써, 어떡해.
아.
여, 셔디.
어, 진짜, 진짜 봐봐요. 진짜 못 썼어. 진짜 못 썼어.
아.
알아요. 뻔하지. 어어어어 어,
<laughs>
<laughs>
어,
와, 적팀이, 적팀도 어메이징이래.
쩐다.
<laughs> 자기 팀 보고.
야, 적팀, 적팀 빼고 다, 다 쏘네, 진짜.
쪼갰어.
어? 적팀 몸 빼고 다 맞췄어.
다들 나 조종해줘요.
싫어요?
너 근처에 있는 뭐 정원한테 안 좋은 뭐 그런 거 있니?
진짜 못 썼어.
아,
에이,
아, 콘칩이 안 열어져.
네, 어떻게 아칸을 조정을
아,
나 조종해줘요 빨리.
웃다, 봤다, 웃다, 웃다,
싫어요.
에이,
웃다, 봤다, 웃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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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나는, 나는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안 해줄 거예요?
네.
에이,
뭐를?
조정.
나 조종.
아, 시끄러워. 그거 지방방송 꺼. 뭐라, 그거 뭐 너희 뭔 소리 하는지도 몰라. 재미가 없어. 그래서.
아.
일 층 당구방, 아, 예상.
내가 발견한다. 아닌데요?
이 층 애기방, 이 층 애기방.
당구방이라 하지 않았었네.
근데 방, 방학은
Nicely done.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늦게 하고, 아, 하여튼 뭐 그래야 하여튼 하고 어떻게 어떻게 잘 해야 그 학원을 오래 쉬는데.
Insertion in ten seconds.
학원, 학원 시간표를 뭐지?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방학을 늦, 아, 몰라, 어려.
봤어?
어, 뭔 모르겠다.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나중에, 나중에 알려줄게요.
보고 싶지도 않았어요.
생각나면.
<clears throat> 어, 핵이다. 와, 개잘.
핵이다, 홍보다, 핵이다. 진짜 핵이다, 저거.
진짜 핵이다. 솔직히 솔직히 핵이다.
아, 나 쟤 의심스러워.
아, 어, 뭐야. 나 죽...
처지님 핵, 처지님도 핵이다.
따라따라따라따 따라따.
뭔 소리야, 내가
백.
개못핵.
죽었잖아.
이게 저렇게 못할 수가 있지.
아, 개 못해. 아니, 이거 죽은 걸 봐야 돼.
에? 뭐라고요?
웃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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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다
뭐라?
후다
웃다.
뭐 해드님.
후따라라 후다 따따라다
야, 걔 타각.
전쟁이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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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래 계단 아래 계단. 오 잡았어. 와 진짜 개무섭다 쟤. 어우 shit.
야, 안방에 하나 있, 안방에 하나 있다. 홍보다. 안방 왼쪽에 들어가 봐. 오히려 점지에 아무도 없는 것 같거든 지금?
아니 쏘지 마, 쏘지 마.
아 나도 좀 놀자 얘들아. 지들끼리 다 해먹고 다 헤쳐먹어. 내가 내가 마, 나, 마무리 놔주라. 나 멋있는 거 멋있는 거 할게.
어, 여기 있네. 야, 담령아.
여기 여기 아래.
야 냅둬봐. 나 멋있는 거 해볼래.
잠깐만.
홍보다이.
일부러 안
하지마. 하지마.
야, 안녕.
아, 일부러
오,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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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형이 주라고 했어.
Op four eliminated.
아 왜 그랬어?
나도 안, 나도 안 죽였는데 그거.
아 진짜.
와.
아 그 장면 좀 만들어 볼라 했는데 아 진짜. 아 이래서 인턴인 거야 너가? 아이 진짜. 아이 내, 내 목소리 안 들어 얘는 집중하면은.
진짜. 개쌍 뭐비비.
어 진짜. 야 담령이 봐. 담령이는 어 한창 교전하 내가 죽어 하면은 씹어 발밑에 터뜨릴 녀석이야.
어.
지켜봐야지.
나 헤드 형 죽는 거 보고 죽인 건데?
나 살아있구만 뭔 개소리요.
아 진짜? 누가 오른쪽 아, 나 그거 헤드 형인 줄 알았어.
어, 아칸이야, 아칸이.
나- 나-
아, 담령이, 담령이. 그거 담령이.
그게 난 헤드 형인 줄 알았어.
Barricade the room.
나 담령이 담령 담령아 자살해.
Container.
뻥이야 뻥 뻥 뻥 뻥 뻥 뻥이야.
아칸?
내 피봐.
아.
아, 짜증나.
정의 구현!
어 튀길 뻔했어.
Op four drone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까봐.
야, 암만 그래도 담칸인데 담령이 혼자 죽으면 되겠어?
뭐, 뭔 소리야.
야, 이제 <laughs> 담칸
자 지금부터 우리 세 명씩 하게 될걸?
Ten seconds left. You must remain within the designated mission area. Five seconds.
<laughs> 죽이고 천국 간대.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건설 현장.
빰, 빰, 딴 따라단.
앞마당, 앞마당.
어어
어,
어어어.
글라즈 있네 글라즈.
핵.
핵이다 핵이다. 진짜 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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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핵이다. 저거 저거 두 마리 다 잡으면 핵이다. 한 마리라도 잡으면 핵이다. 핵 아니다.
아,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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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소리 들을까봐 일부러 죽었다.
와 일부러 핵 껐다. 어 헤드님 잡으면 핵이다.
그래 난 해커 할래. 난 핵 컷! 아 안 나가지네.
어, 헤드님 그 차 뒤에 있어요. 두 마리. 담벼락 뒤에.
우리 팀 어디서 다 죽었지? 아 맞다. 팀킬.
바보, 바보.
오른쪽 오른쪽.
어 헤드님 이판 이겨야 돼.
오른쪽 하나 더 형.
안 그러면 나 공격 찬스에서 나 죽어.
어 거기 거기 정문 앞. 거기 바로 앞에 있어 형.
저 셔 이거.
점령지 점령지.
Op four is securing the container.
제발 이겨줘요.
현장에 십 퍼센트 뻥.
어, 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제발 져줘요.
제발 이겨주세요. 헤님 제발.
They secure the container.
헤님 제발.
호호.
Op four, last stop standing.
헤님이 이겨야지 내가 담령님한테.
왼쪽 계단 왼쪽 계단.
Securing the
어,
Nice 헤드님.
container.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에헤이 신난다. 아싸 역시 우리 팀 몇 번 죽이고 시작해야 재밌는 것 같아 게임이.
<laughs> 나이스.
아니 담령아 다음에도 기회도 있어. 다음 편 시작하자마자 악한 죽여 그러면.
아니에요. 다음 판은 뭐 이 판 끝났으니까 잊어야죠.
에이.
오. 오, 남자다잉.
오, 올.
남자지 내가. 상남자지.
나 여잔 줄 알았어.